안녕 여러분. 저 지금 공항 가는 길이에요. 공항은 저 진짜 오랜만에 가요. 거의 한 달 만에 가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또 어딜 가느냐. 바로 중국 귀주에 갑니다. 제가 귀주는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그래서 좀 한국 분들에게 좀 생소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귀주성에 있는 구이양이라는 곳에 가는데 제가 좀 많이 검색을 해봤는데 그런 정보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가가지고 여행하면서 구이양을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또 날씨가 엄청 덥잖아요. 근데 또 그쪽은 좀 시원하대요. 그래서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날씨가 어떨지 아직 잘 모르겠네요. 이번 여행은 저번에 항저우 같이 갔던 킨드 언니랑 <laughs> 직항편이 없어가지고 먼저 베이징에 들렸다가 귀주로 가는 비행기를 탈 예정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공항에서 만나요. 안녕. 와, 공항에서 오랜만에 밥 먹어요. 먹어볼까요?
Devices, remote controls are prohibited for use. Power banks are also
여기는 베이징 수도국제공항입니다. 다른 사람 보러 계시고. 여기서 이제 3시간 기다리고 경유해서 귀주에 갈 예정입니다. 여러분, 공항 자판기에서 궁금해서 마셔봤는데 일본 이로하스 복숭아물 아시죠? 그거에서 좀 더 진한 버전. 맛있어요, 이거. 드디어 마지막 비행기. 가봅시다, 귀주로. 아, 너무 귀여우세요. 드디어 구이양에 도착했습니다. 날씨는 생각보다 덥고 내일 날씨 좀 궁금해요. 오늘은 이제 바로 호텔에 들어가서 쉬고 내일부터 일정 시작할 예정입니다. 들어오세요. 네, 호텔 도착했고 간단하게 호텔 투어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는 소피텔 구이양이고요. 먼저 화장실. 화장실 엄청 깔끔하고 좋다. <laughs> 오자마자 화장실 확인하는 사람. 잘 나오잖아. 나오면은 요렇게. 뭐지? 이 선물은? 귀주. 우와, 대박. 뭘 또 준비해 주셨어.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뭐야? 아, 그 목베개인가 보다.
아, 목베개다.
그리고 귀여운 수건도 있고 또 이번에 안녕 차이나와 함께 하거든요.
귀여워.
그래서 이렇게 주셨어요. 대박. 덕분에 또 내가 구이양까지 오고. 너무 귀여운 게 잔뜩 아니야? 나 마그네틱 갖고 싶었는데 잘 됐다. 거울도 있어. 좋아 좋아. 저 항상 여행 가면 마그네틱 꼭 사거든요.
음,
그리고 블랙 티 있고요. 이건 또 다른 마그네틱 같은데? 또 다른 마그네틱.
귀여워.
우와. 그리고 이건 이렇게 안에 놔둬가지고 사진 찍는 건가 봐요. 이렇게. 헐, 선풍기!
우와, 센스 뭐.
내일 써야겠다, 그치? 감사합니다. 내일이 아주 기대되는구만. 여러분, 여기 야경도 너무 예뻐. 이런 느낌입니다. 이거 시켜봤거든요? 사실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중국 오면 이런 걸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먹어보려고요. 신기한데? 중국 간식 아닐까 이런 거? 약간 팥빙수 녹은 맛?
팥빙수 먹은 맛? 나쁘지 않다. 이게 뭐야?
쫀득쫀득해.
떡인데, 떡.
중국판 화채 같은 느낌 같아.
화채다.
급하게 준비 중입니다. 오늘 똥머리 할 건데 머리를 뽑는 이유는 이렇게 뽑고 똥머리를 하면 좀 풍성하게 잘 되더라고요. 짜잔, 준비 끝! 아직 화장 덜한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조식 먹고 이제 이동할 때 하려고요. 오늘의 코디 글로니 거 입어줬고 가방은 코치 거. 그리고 이거 외에도 짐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따로 챙겼어요. 이제 나가볼게요.
얼굴 모양이 좀 어떻게 하나 좀 예, 좀 흉악스럽고 그렇게 보일 거예요.
특이하던데? 네. 네. 맞습니다. 야량곡이라는 곳이고요. 벌써부터 이 특이한 돌들이 저희를 맞이해주죠? 특이하게 생기긴 했다. 그쵸? 의도치 않게 와가지고 묘족 복장을 체험하는. 저번에 항상 핑크로 입었었는데 오늘은 화이트 입어볼게요, 여러분. 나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복장. 너무 마음에 들어. 어, 谢谢. 완전 화려 그 잡채. 너무 too much 화려 아니에요, 이거? 뭐야? <laughs> 어때요? 완전 화려해요.
잘 나온다.
근데 화려한 거 좀 마음에 들어. 한 가지 단점, 여름이라 좀 덥다.
이뻐요.
짜잔. 벗기 전에 영상을 찍어봅니다. 여기 오시면 꼭 한 번쯤 이렇게 입어보세요. 모든 사람들의 <laughs> 시선을 한 번에 받을 수 있습니다. 옷도 진짜 예뻐요. 그리고 제일 예쁜 거 골랐어.
열일해주시는 투어 가이드님. 오, 곳곳에 이렇게 저런 돌 모양이 있어요. 제가 또 재밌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이런 돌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한 사람이 직접 20년 동안 지었대요. 마을 사람들이 또 도와주고. 너무 대단하지 않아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걸 만든 사람이 아직까지 살아있대요. 1997년부터 계속 지었다는데 아직까지 짓고 있다는 아주 신기한. 아이고, 여기 계시네. 이분이세요. 너무 신기하잖아. 날씨도 좋네 오늘. 좀 못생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안 그래요? 약간 동키 닮았어. 얘는 약간 이렇게 생겼어.
맞아.
콧구멍 파기. 대박인데? 내려오니까 더 어메이징한 것들이 보여요, 여러분. 진짜 대박이다. 와, 대박. 여러분, 저희 청암고진 왔어요. 청암이라 적혀 있고요. 밑에 이 알파벳은 이제 등급이 나뉘어진대요. 그래가지고 A가 5개니까 최고인 거죠. 나라가 인정한 청암고진. A가 5개! A가 5개. 이렇게 양옆으로 먹거리가 있고요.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거리 너무 예쁜 것 같아. 여기 쫙 있어요. 약간 먹거리들도 많고 구경할 게 많네요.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그 전통 의상 체험하는 곳이 많아. 날씨 진짜 좋죠. 하늘 봐. 왜 양이 여기 있어? 왜 양이 여기 있지? 좋겠다, 야. 여기서 점심을 먹을 겁니다.
그리고 양미바도 괜찮아요. 이거는 감자도 그래 만든 거.
음식 다 나왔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족발이 유명하다 해가지고 이렇게 다 알아서 추천 메뉴를 시켜주셨어요. 잘 먹겠습니다. 과연 맛있을지. 맛있다. 맛있다 이거. 안에 약간 시럽? 이거 떡 같아요. 살짝 꽈배기 떡 같은 느낌? 맛있다.
아, 너무 그 음대 우양.
2002년 0805.
对，以后你们特别要注意，不要去乱去搞贷款啊，这个贷款拖得长哦，贷款线后，
재력은 괜찮은데 그贷款보고 대출 그 조심하래 하지 말래요.
对，后面，我跟你说，6月是他的月，就是他那边你花把开的花了就，
<laughs> 예. 해결해 줘야 돼요.
어떡해, 마음이 아프다, 야. 벌레가 꼬여.
他家来福，你说来福过手。
이게 둔보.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반겨주는 거예요?
네네네. 나 열어보세요. 어느 걸 선택하는지.
아, 뭘 선택해야 돼요?
술이 먹으시면 술, 술 마시는 거예요.
대박. 갑자기 술 마셔버렸어. <laughs> 저희 저녁 먹으러 왔거든요. 이게 수완탕이래요. 수완탕. 새콤달콤한 느낌의 탕이고 귀주에서 유명한 음식이라고 합니다. 수완탕은 처음 먹어봐요.
비린내 좀 나는 그 음식이에요.
일단은 넣지 말아 보시는 거.
네네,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그래요? 국물 있는 거예요?
아, 국물 있구나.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먹는 게 아니고 밑에 이제 빵이에요.
어때?
잘 먹겠습니다. 저렇게 돌아다니면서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진 사람은 술 마시고. 근데 전 이겼는데 술을 마셨네요. 사람 너무 많아요, 여러분. 웬일이야? 구이양의 랜드마크 갑수루라는 곳입니다. 진짜 사람 너무 많아요.
하나 고르세요. 선물해 드릴게요.
가이드님 사시는 거예요?
네, 선물해 드릴게요.
와.
근데 这个没灯的怎么？
감사합니다. 빨간색 예쁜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저 빨간색으로 바꿀게요.
빨간색.
짜잔. <laughs> 갑수루. 가이드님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谢谢. 불 켜지니까 예쁘죠? 저희는 호텔로 들어왔고요. 좀 쉬다가 쇼핑할 거 있나 구경하러 나갈 예정인데 우리 아까 전에 본 손금이랑 관상 좀 썰을 풀어드리려고 해요. 진짜 너무 신기했어. 제가 좀 신점이나 그런 사주 같은 거 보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중국에서 또 이런 거 보는 건 처음이라서 너무 신기했고 뭔가 꽤 얼추 맞는 것 같아서 더 신기했어요. 그리고 저의 이제 미래의 상대는 98년생 호랑이띠가 가장 최고라고 하는데 봅시다 한번 과연 맞는지. 근데 나중에 미래에 이렇게 딱 맞으면 대박인 거고 아니면 뭐 아닌 거고. 제가 미래에 낳을 자녀, 저 딸 하나 아들 하나 낳는데요. 대박이지 않아요? 일단 이게 너무 신기했어요. 구이양 이틀차 더운데 좀 돌아다녀서 힘들었지만 그래도 이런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게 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내일도 좀 기대가 되고. 일단 이제 언니 슬슬 나가볼까? 갑시다. 호텔 바로 앞에 몰이 있거든요. 그래서 구경을 빨리 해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가 봅시다. 쇼핑 끝. 언니 진짜 많이 샀어. <laughs> 지금 복숭아 먹고 있거든요. 오늘 기사님이 사주셔가지고. 근데 너무 맛있어. 깜짝 놀라가지고 지금 카메라를 켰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니 이렇게 맛있는 복숭아가 있다니.
네.
아니 개 맛있는데 이거?
음, 말이 안 된다.
안녕. 다음 날입니다. 이렇게 지금 나갈 준비를 다 했고요. 조식 먹고 이제 가이드님과 같이 만나가지고 다음 투어 일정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white and red 코디로 입어줬습니다. 가볼게요. 급하게 먹는 조식. 여러분, 사람 진짜 많아요. 앞에서 계속 나와. 검령산 공원. 실시간으로 기빨리는 중. 확실히 다른 지역보다 좀 선선한 편이다 보니까 7, 8월이 가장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원숭이 도망가. 원래 밑에서 원숭이 볼 수 있는데 지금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원숭이들이 도망갔대요, 위로. 그래서 저희가 위로 올라왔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몇몇 원숭이들을 봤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더 많은 원숭이들을 보려고 좀 더 올라갈 예정이고요. 진짜 이런 더운 날씨에 선풍기 필수예요, 여러분. 꼭 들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원숭이들이 더 많이 보이기 시작했어. <laughs> 아, 너무 귀엽다, 근데. 표정 봐, 쟤. 원숭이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다들 여기 몰려있는 거. 밥 먹고 있어. 못 내려오게 막았나 봐요, 여러분. <gasps> 엄청 많아. 내려가고 있어요. 원숭이랑 같이 사진 찍고 싶었는데 여기 다 막혀 있어가지고 같이 찍지는 못했고, 애기들이 너무 막 원숭이한테 가까이 가고 소리 지르고 그러니까 그 점은 좀 보기 안 좋았던 것 같아. 야생 원숭이이기도 하고 해코지할 수 있잖아. 실제로도 아까 전에 애기가 막 장난쳐가지고 이렇게 다가가지고 우왕했어. 머리채 잡아 뜯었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 점은 좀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 같이 온 동반자나 그런 분이 좀 신경을 쓸 필요가 있다? 어쨌든 조심합시다, 여러분. 여기 밑에 좀만 내려오면 바로 동물원이 있어요. 이렇게 흑조도 있고 백조도 있고. 잠시만! 쟤 뭐야? 얼굴은 검정색인데 몸은 하얀색이야. 완전 신기한데 쟤? 여기는 곰이 있어요. 덥나봐, 쟤도 물속에 있어. <gasps>
뭔가 샤홍슈에서 본 것 같은데? 살 빼.
약간 또인에서 본 것 같아. 저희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가 어저께 복숭아 맛있다고 했는데 기사님께서 또 과일을 사오셨어요. 호행 감사합니다. 엄청 많죠? 이렇게 다 올려서 구워가지고 먹는 방식이에요. 이거 바나나 맛 빙수인데 맛있어요.
네.
짠! 맥주 드디어. 와. 여기는 화과원, 약간 쇼핑할 수 있는 그런 몰이고요. 밥을 먹었더니 이제 에너지가 좀 돌아와서 쇼핑을 좀 해볼까 합니다. 와우 컬러, 오늘도 어김없이 들려줍니다. 여기 브랜드도 꽤 이뻐요.
맞아요.
플라워로지스라는 브랜드이고요.
맞아요.
디자인이 좀 예쁜 걸로 유명한 이게 틴트야. 케이크 모양인데 틴트야. 너무 신기하죠?
쉐.
이번에는 KKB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약간 올리브영, 다이소 약간 합친 버전. 여기는 한 번도 안 와봐가지고 궁금했어요. 와우. 돈 들어가죠? 애들 여기서 수영하고 있어요. 부럽다. 저희는 이제 저기 미니소로 갑니다. 여기 쇼핑몰 엄청 커.
엄청 커. 와, 진짜 귀여워. 와, 나 여기서 100만 원 쓸 것 같아.
나는 빨리 그걸 찾아야겠어. 그 뭐야, 마이멜로디랑 헬로키티. 와, 진짜 못생겼어. 진짜 뭐지 얘? 뭐야, 너무 징그럽지 않아요? 쇼핑 끝. 피곤해졌어요. 언니 기다리는 중. 아니, 이 언니 봐봐. 미쳤나봐. 이게 화과원. 엄청 화려하고 예뻐요, 건물이. 짜자잔. 여러분, 이거 보세요. 돌고래 쇼핑몰. 돌고래 모양이에요, 쇼핑몰이. 눈도 깜빡깜빡거려.
근데 신기하다. 어떻게 쇼핑몰을 돌고래 모양으로 만들 생각을 했지?
그러니까 너무 귀여워.
이게 뭐라고요, 이게? 오리똥. 오리똥! <laughs> 아, 근데 진짜 오리똥은 아니고 이름이 오리똥이래요. 근데 생각보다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오리똥. <laughs> 여기가 귀양에서 제일 번화가 된 도시. <gasps> 건물들 봐봐요. 진짜 미쳤어. 와, 이제 청운시장으로 가고 있는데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보이세요? 여러분, 청운시장 도착했어요. 와, 미쳤다. 우리 이거 해보자. 짠! 수고하셨습니다. 맛있어요?
아, 로스.
아,
이거 맛.
맛있다.
아, 이거 좀 한국 같은 거.
안녕. 저는 지금 공항이고요. 이제 갑니다, 한국으로. 너무 뭔가 아쉬웠어요. 시간이 뭔가 너무 빠르게 지나간 느낌이라서 그만큼 재밌게 놀았다는 거겠죠? 구이양은 처음이라서 너무너무 재밌었고 이번 여행도 아주 알차게 보낸 겁니다. 다들 너무 친절하셨어가지고 아주 마음이 따뜻했던 그런 여행이었고 이번 영상 다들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라며 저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번 구이양 여행 브이로그.